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파이브지 관련된 종목 하나 좀 소개하려고 합니다. 대한광통신입니다. 대한광통신. 저는 일단 파이브지 관련된 종목을 꽤 가지고 있습니다. 뭐 오이솔루션, 뭐 전파기지국 등등 몇 개 이렇게 좀 가지고 있는데 한 다섯, 여섯 종목 정도 되는 것 같네요. 파이브지만. 자, 일단 오늘 소개할 거는 대한광통신입니다. 파이브지 관련해서 개인적인 입장으로는 내년 상반기까지 충분히 어, 상승이 좀 이어질 것 같고 모멘텀도 굉장히 좋죠. 자, 그래서 일단 대한광통신, 근데 잠깐 보면 어, 대한광통신이 코스닥 상장되어 있는데 삼천구백육십 원이죠. 시총은 한 삼천억 정도 됩니다. 삼천억 조금 안 되는데 큰 편은 아니죠. 큰 편은 아닙니다. 그렇다고 너무 작은 편은 아니죠. 코스닥 상장되어 있는 기업들 보면 뭐 삼백억, 오백억짜리도 있죠. 자, 근데 실적이, 아, 실적이 꽝입니다. 꽝. 완전 꽝이죠. 이 보면 십칠 년, 십팔 년, 십구 년인데 흑자, 흑자, 완전 적자, 그냥 완전 적자로 그냥 꼬라 박아버렸습니다. 십구 년도에. 분기 봐도 뭐 계속 적자죠. 계속 적자입니다. 자, 뭔가 이 수주가 좀 나오지 않는 이상 흑자로 전환하기 어려울 것 같은데, 근데 꼭 주가는 어, 실적 베이스가 조, 좋아야 되긴 하지만 또 테마를 타면 어, 실적이랑 상관없이 또 테마를 또 타게 되죠. 그래서 뭐 파이브지 본격 구축 관련돼 가지고 뭐 기사도 이렇게 줄줄 뜨고 있는데, 음, 파이브지 테마에 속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대한광통신의 전체적인 주가의 흐름을 보면, 자, 이천삼 년부터 이천이십 년도까지의 그래프를 쫙 펼쳐 놓은 거죠. 자, 이렇게 그래프를 좀 크게 보면 주가의 뭔가 특성, 그 다음에 뭐 흐름 이런 걸 좀 알 수 있죠. 그래서 이런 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대한광통신은 한번 올라갈 때 굉장히 이렇게 힘있게 올라간다. 그리고 하락할 때는 미친듯이 그냥 몇 년간 이렇게 하락하죠. 횡보도 굉장히 길고, 자, 여기 상승할 때도 보면은 올라갈 때 거의 일 년 동안 상승했네. 일 년 동안. 일 년 동안 쭉쭉 상승했습니다. 자, 하락은 거의 뭐 한 이 년 동안 이렇게 하락했네요. 자, 이제 추세가 바뀌어서 상승 추세로 가고 있죠. 상승 추세로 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런 그래프를 전체 다 볼 필요는 없고 이런 특성을 좀 파악하고 난 다음에 우리는 어, 여기 정도, 여기까지만 추세를 좀 다시 확인하면 되겠죠. 자, 코로나 때 이렇게 폭삭 꺼지고 난 다음에 이렇게 좀 반등이 왔죠. 그리고 난 다음에 어, 지금의 추세는 요렇게 우상향하고 있죠. 요렇게 우상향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자, 그러면 어, 이 대한광통신의 바닥은 어디쯤이라고 이렇게 좀 찍어 볼 수 있을까요? 제가 봤을 때는 바닥은 여기 정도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은 여기 붉은색 라인, 붉은색 라인 말고 여기 검정색 라인으로 좀 칠하겠습니다.
자, 검정색 라인이 바닥이라고 치면 요렇게 지금 주가는 어, 저점을 올리면서 여기 저점을 요렇게 올리고 있죠. 저점이 조금씩 올라가고 있습니다. 올리면서 주가는 상승하고 있다 라고 추세의 흐름을 판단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저는 이 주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유하고 있는데 언제 샀냐, 여기 초록색 라인 있죠. 이때 샀습니다. 이때 매수를 했는데 매수 타점 굉장히 좋았죠. 이때가 언제냐면 십일월 십구일이네요. 십일월 십구일, 십일월 십구일날 매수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조금만 더 이렇게 확대를 해보죠. 자, 이렇게 확대를 했습니다. 어, 제 평단은 삼천칠백십오 원입니다. 삼천칠백십오 원. 자, 여기죠. 여기 붉은색 선으로 좀 칠해보겠습니다. 자, 제 평단입니다. 제 평단인데, 어, 지금 매수하고 한 육 퍼센트 정도 올랐네요. 지금 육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플러스 육 퍼센트. 지금 현재가는 여기 있죠. 여기 있습니다. 자, 제 평단은 여기고. 근데 뭐 그닥 많이 올라간 것도 아니죠. 어, 그래서 저는 지금 어, 상승 때도 추가 매수 할 수 있죠. 그래서 추가 매수를 좀 진행해 볼까 생각 중이고, 내일 추가 매수를 좀 진행하면 제 평단이 올라가겠죠. 그러면 수익률이 한 삼 퍼센트 정도 되겠네요. 한 여기 제가 매수한 금액만큼 더 추가 매수를 해버리면 수익률은 당연히 위로 올라가니까 삼 퍼센트가 되겠죠. 다시. 자, 그럼 매도 타점은 어디 정도가 좋을 것 같냐라고 했을 때 저는 매도는, 매도는 여기 정도까지 봐도 되지 않을까요? 자, 그러면 어, 제 평단 말고 지금 현재 가격에 매도 포지션까지, 자, 요렇게 만약에 내일 매수를 한다고 하면 지금 현재가부터 매도까지 가면 한 십칠 퍼센트 수익이 여기 붉은색 선까지 오면 플러스 십칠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주가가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이렇게 올라가겠죠. 자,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십칠 퍼센트보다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은 어느 정도냐라고 하면 전 여기, 여기까지 먹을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러면 어, 지금 현재가에서 수익은 한 이십, 한 육 퍼센트 정도, 플러스 이십육 퍼센트. 그 대신에 당연히 시간은 조금 더 많이 걸리겠죠. 주가가 이렇게 한 방에 이렇게 올라가지 않죠. 물론 슈팅이 나와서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주가는 대부분 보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이렇게, 어, 계단식으로 이렇게 올라가죠. 이렇게 올라갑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십이월이 아닌 내년 상반기까지 좀 두고 본다면 저는 여기 충분히 터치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자, 그래서 단기적으로 매, 매도를 할 거면 여기 정도 보면 되겠죠. 그럼 이천, 한 사천육백 원 정도. 자, 그럼 여기 이제, 어, 단기적으로 보면은 사천육백 원. 그 다음에 아, 조금 더 길게 보겠다라고 하면 오천 원 이상 이렇게 봐도 되겠죠. 자, 그럼 여기가 일 차, 여기가 이 차가 되겠죠. 자, 근데 만약에 샀는데 하락을 한다라고 하면 아까 그 바닥이라고 지정해 놓은 곳이 제가 여기 검정색 선 칠한 부분이죠. 여기가 삼천사백육십오 원입니다.
자, 여기 이제 이백사십 일 이평선이 요렇게 지나가고 있죠. 그 거의 뭐 바닥이랑 지금 딱 어, 부딪혀 있는데, 어, 이렇게 바닥까지 이렇게 쭉 뺐다가 다시 쳐올린다고 해도 뭐 사실 이상할 건 없습니다. 왜냐하면 보통 상승 때, 상승 때 조금 눌러주는 경향들이 있죠. 주가들이 보면. 자, 그러면은 지금 현재 가격에서 바닥까지 내리고 온다고 하면 우리가 또 맨, 항상 상승만을 생각할 수 없죠. 하락도 생각해야 됩니다. 자, 그랬을 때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 자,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 정도 견딜 수 있으면 이렇게 바닥까지 빠진다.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 정도, 어, 하락할 수 있겠구나 라고 인지하고 이 주식을 매수해 가지고 대응하는 것과, 아, 매수를 하고 무조건 올라가겠구나 라고 대응하는 것은 천지 차이죠. 심리적으로 천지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심리적으로 압박이 오면 정상적으로 주가에 대응을 못하죠. 그래서 어, 이렇게 추세선들을 긋고 뭐 이런 것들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다시 좀 정리를 해보면 바닥은 어, 한 삼천사백육십오 원 정도 되겠구나. 그죠? 자, 그 다음에 어, 추세는 지금 우상향하고 있구나. 이렇게 우상향하고 있구나 라는 걸 볼 수 있죠. 자, 그리고 이런 박스권 안에서, 우상향하는 박스권 안에서 주가가 이렇게 움직이고 있죠. 이런 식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점점 최근에 변동폭이 줄어들면서 어, 약간 좀 상승의 여지를 두고 있죠. 뭔가 용수철을 이렇게 힘으로 꽉 눌러 놓은 듯한 약간 그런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놓으면 팡 튀어 오르겠죠. 자, 그래서 한번 튀어 오를 때 눌렀다가 튀어 오를지 그냥 점, 점진적으로 이렇게 튀어 오를지는 어, 주가를 보면서 그때그때 또 파악을 해봐야 되겠죠. 자, 대한광통신은 그러면 이 정도 보면 어, 뭐 추세 흐름, 그 다음에 매도 포지션, 그 다음에 바닥은 어딘가, 그 다음에 바닥에 떨어졌을 때 어, 추가 매수를 또 진행해봐도 되겠죠. 여기 아까 여기 검정색 선 떨어졌을 때 추가 매수를 해서 평단을 또 낮출 수도 있겠죠. 이렇게 쭉 낮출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히려 더 뭐 thank you죠. 그죠? 하락했을 때. 자, 그리고 대한광통신 보면 이렇게 슈팅이 한 번씩 자주 나오죠. 이럴 때 빨리 팔아먹고 나오는 것도 뭐 나쁘진 않습니다. 그래서 뭐 슈팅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나왔을 때 빨리 팔고 단기간에 뭐 가성비 좋게 단기간에 수익 내고 나오는 것도 뭐 나쁘진 않죠. 자, 그러면은 대한광통신 뭐 이 정도 하면 어느 정도 분석이 됐을까요? 그래서 어, 좋은 자리에 사서 어, 제가 항상 하는 이야기지만 어, 분할 매수, 분할 매수 들어가야 됩니다. 분할 매수. 분할 매수를 진행해야 됩니다. 분할 매수를 진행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 또 투자를 해야 될 게 더, 뭐, 어, 더 있죠. 시간, 시간을 투자해야 됩니다. 시간. 자, 사놓고 그 다음날 바로 오르진 않죠. 자, 시간, 적당한 시간, 그러니까 수급이 들어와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주가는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자리에 분할 매수를 하고 시간을 투자하면 어, 이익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대한광통신은 어, 여기까지 방송 녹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 영상을 글로 만나볼 수 있는 이런 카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네이버에 거북이 투자법 주식 카페라고 치면 이렇게 나옵니다. 자, 요런 것도 참고하셔도 좋겠네요. 자, 그럼 모두 성투하시고 돈 많이 버는 그런 주식 투자, 안전한 주식 투자로 돈 많이 벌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어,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자, 그럼 성투하십시오.